이천십오 년 새해가 밝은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민족의 대명절 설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다들 설 준비에 분주하실 텐데요. 이 포항시도 시민 여러분들과 귀성객들이 즐겁고 안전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 소식 전해드리죠. 포항시는 민족 최대 명절인 설을 맞아 연휴 기간 동안 귀성객과 시민들이 편안하고 즐거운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종합 상황실을 운영합니다. 교통, 수송, 재난, 재해, 응급의료, 청소 등 육 대 중점 관리 분야를 선정해 관련 공무원들을 투입시킬 예정이며 관내 유관기관과 합동으로 종합상황실을 운영해 주민 불편 해소에 적극 나섭니다. 또한 명절 밑은 제수용품과 선물 등 수요가 급증하는 시기인 만큼 원산지와 위생 지도 단속, 물가 안정에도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한편 포항시는 지역 경제를 위해 전통시장 활성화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전개하고 있는데요. 이에 포항시 여성단체협의회가 지난 육 일 설맞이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와 캠페인을 진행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인 포항마켓에서 설맞이 특가 이벤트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십삼 일까지 전 품목을 대상으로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 판매를 실시하며 신규 회원에게는 오천 원권 이머니도 지급합니다. 한편 시는 설 명절을 전후해 느슨해질 수 있는 공직기강을 확립하고 청렴하고 투명한 조직 문화 정착을 위해 공직자 선물 안 주고 안 받기 운동을 적극 추진하고 있으며 설 연휴에는 포항시의 주요 관광지인 시립미술관, 포항함 체험관, 호미곶 새천년 기념관 등이 휴관 없이 문을 열어 포항을 방문한 귀성객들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국민 스포츠로 점점 더 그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이천십오 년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의 포항 경기 일정이 확정됐습니다. 동해안 야구 팬들의 열정에 힘입어 작년보다 한 경기 더 늘어난 열 경기가 개최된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포항시와 삼성 라이온스는 최근 이천십오 년 프로야구 경기 일정에 관한 최종 합의를 마쳤습니다. 확정된 경기 일정은 유월 이일에서 사일 롯데자이언츠 삼 연전, 칠월 십사일에서 십육일 넥센 히어로 삼 연전, 팔월 육일에서 칠일 에스케이 와이번즈 이 연전, 팔월 십오일에서 십육일 한화이글스 이 연전 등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개장한 포항야구장에서는 지금까지 프로야구 경기와 올스타전 등 총 스물세 경기가 치러졌는데요. 시는 올 한 해도 많은 야구 팬들의 성원에 힘입어 성공적으로 프로야구 경기를 치르고 전국 야구대회를 유치하는 등 포항이 야구 스포츠 메카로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할 방침이며 스포츠를 통한 도시 경쟁력 강화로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포항시와 포항시의회가 매월 첫째 주 수요일을 소통의 날로 정하고 만남을 정례화합니다. 시민 행복을 위해 머리를 맞댄 소통 간담회 현장 함께 보시죠. 포항시의회 의장단과 시청 간부 공무원들이 지난 사일 오전 첫 번째 소통의 날을 가졌습니다. 소통 간담회는 시의회와 포항시가 시정 주 현안 사항에 대해 토론하고 논의하는 과정을 통해 시민 행복 증진과 지역 발전 방향을 함께 모색하고자 마련됐으며 앞으로 매월 첫째 주 수요일로 만남을 정례화하기로 했습니다. 이칠구 의장은 이 자리에서 이 간담회를 시정 추진에 대해 간섭하고 견제하는 자리가 아닌 사전 소통을 통한 상호 정보 공유를 통해 해결책을 강구하는 소통의 장으로 인식해 주기를 바란다며 창조도시 포항건설에 의회와 포항시가 더욱 공고한 협조체제를 유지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 전해드립니다. 포항시가 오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전통시장 상인대표 열다섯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오는 삼월 케이티엑스 개통으로 포항을 찾는 수도권 관광객이 증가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전통시장의 활성화와 손님 맞이 준비에 대한 의견을 모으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포항시는 지난 육일 창고 물류업체 주식회사 포스로 그리고 금속 조립 구조물 제조업체인 주식회사 원일테크와 육백오십억 원 규모의 투자 협정에 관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포항시 창조도시 추진위원회 산하 해양관광육성분과위원회 회의가 사일 열렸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환동해 글로벌 해양관광도시 조성을 비전으로 한 사 대 분야 스물네 개 전략사업 세부 실천 전략이 구체화됐습니다. 포항시가 관광객들의 편의를 위해 죽도시장 앞 동빈내항을 횡단하는 인도교를 삼월 준공시까지 주말과 공휴일만 임시 개통합니다. 세상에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산의 진미들이 많이 있다지만 역시 우리 지역에서 나는 특산품에 더욱 애정과 관심이 가기 마련인데요. 포항에서 생산되는 명품 식품들을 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곳이 있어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오거리에 위치한 포항 특산품 판매장인데요. 이번 설 장보기와 선물 준비에 고민하고 계시다면 한 번쯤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포항 포스팅에서 담아봤습니다.
까치까치 설날도 우리 우리 설날도 다가오고 있습니다. 곧 최대 명절 설이죠. 오랜만에 가족들과 함께 하는데요. 이럴 때 절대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자랑할 수 있는 포항의 특산품 어떤 게 있는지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포항의 특산품은 여기 다 모였습니다. 이렇게 많은 특산품을 한자리에서 만나보는 것은 물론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포항 특산물 상설 판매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죽도시장 인근 죽도 주차타워 일 층에 자리하고 있는 포항 특산품 상설 판매장. 전국 최초로 농식품 업체가 엄선된 특산품을 함께 판매하는 자발적인 전시 홍보관인데요. 포항 특산물을 만날 수 있는 가장 핫한 곳이죠. 내가 제일 잘 나가. 이곳이 어떤 곳일까요? <laughs>
아, 여기가 포항 그 농산물 특산물 판매장입니다. 여기 판매장에는 여기 오시면은 그 설날을 맞이해서 우리가 특별히 할인 행사도 하고요.
아, 정말요?
설날 맞이 강정도 있고 부추즙도 있고 또 그죠?
숨 좀 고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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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자랑은 너무 하시고 싶으신데 마음은 급하시고 된장고추장, 오징어, 황태, 과메기, 백년 초집까지 쭉 있습니다. 그냥 들어가서 확인해보면 되겠죠?
예, 예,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가시죠. 싸다고 합니다, 여러분. 싸다고 해요. 확인해볼게요. <laughs> 판매장 안을 한번 둘러볼까요? 포항에 이렇게 많은 특산품이 있다는 사실, 제품마다 새겨진 영일만 친구 브랜드 로고가 친숙하게 느껴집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런데 제 눈에 들어오는 거는 첫 번째가 바로 이 곡주!
맞습니다.
주!
명절이잖아 또.
술입니다.
<laughs> 네.
절대 빠질 수가 없거든요.
한번 맛 한번 보시겠어요? 아, 그럼요.
맛봐도 돼요? 그럼 좋죠, 좋죠.
이게 부드럽고 그래서 여자분들이 드시기엔 더더욱 좋고요.
네.
조금만 드셔도 너무 또 취하셔갖고.
네, 어우, 아니죠.
그거 드시고 안주는 음 좋죠.
어, 향이 너무 좋아요.
그 와인 같지 않아요? 그죠? 와, 와인 같죠?
어, 와인 아니었어요?
와, 그쵸?
네, 와인 같아요, 굉장히.
토종 와인.
그렇다면 이제 뭔가를 먹었습니다.
어. 아, 안주를 드셔야겠죠?
안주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눈빛이 또 갑니다.
그렇죠? <laughs> 옆에 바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이건 어떤 거죠?
음, 이거는 저기 그러니까 학명은 산마늘이라고 그러고요. 한번 드셔보세요.
와,
음, 안에는 편육을 넣었습니다. <laughs>
음, 이거 조금만 더 먹으면 저도 사람 될 것 같아요.
맛있죠?
어, 사람 아니었나? <laughs> 진짜 맛있네요. 여기서 잠깐! 포항 명품 식품협의회에 소속된 스물한 개 회원사 제품을 모두 만날 수 있는 포항 특산품 상설 판매장. 포항에서 나고 자란 농수산물로 만들어 깐깐한 소비자도 만족시킬 만한 품질을 자랑하는데요. 황토빛, 핑크빛, 연두빛, 여기 땡땡이까지 그야말로 오천국이네요, 여기는. 어머, 옷 만져보니까 질도 좋아요.
예.
이거 어떤 옷이에요?
<laughs> 예, 여기, 여기 저희들 옷은 어, 포항시 흥해에서 제작하는 순수한 우리 천연 염색으로 만든 천연 염색 옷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지 무늬 자체가 자연의 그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는 것 같아요.
예. 네네. 네.
이런 옷은 일반 옷하고 어떻게 달라요?
어, 이런 옷은 이제 입으면 먼지도 안 나고요. 기관지 환자들이나 피부 환자들이 많이 선호하는 옷이고요. 우리 한국인에 딱 맞는 좀 업그레이드 된 그런 옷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저도 약간 귀티나게 옷을 살짝 입어봐도 될까요?
아, 네, 그럼요. 한번 입어보십시오.
정말요?
네네.
그럼 이걸 바로 벗어주시면.
네.
<laughs> 농담이고요. 제가 지금부터 아주 예쁘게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변신.
천연 염색 제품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색다르게 모두의 시선을 한 몸에 받을 수 있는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여기에 저처럼 종류가 너무 많아서 행복한 고민에 빠진 분이 계시는데요. 포항의 특산품 어떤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포항의 특산품 뭐 복분자라든가 우리 뭐 과메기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다.
네.
예, 그런 거를 막 중간중간에 사다 먹고 그래요. <laughs> 예.
그리고 그중에서 이곳이 저렴하기 때문에 자주 오시는 거죠.
헐치 경상도 말로 헐타, 헐타.
그죠? 헐다!
어.
헐다! 그래서 기분이 좋다!
야, 좋다. 어.
최고다!
예, 맞습니다.
카메라 보고 최고다 한번 해주세요.
예, 최고입니다. 예.
한 해의 첫머리, 그중에서도 첫날이란 뜻을 가진 설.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친지들과 가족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반가운 마음과 감사를 담은 구정 선물이 고민이시라고요? 포항 특산품 상설 판매장에 오셔서 따뜻한 고향의 정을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이고. 이 설 연휴에는 가족들과 함께 나누는 게 제맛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풍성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이고, 양손가득 무겁네요. <laughs> 여러분도요, 올 설 연휴에는 이 포항 특산품으로 가족들과 함께 아주 풍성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자, 이거 할인되죠? 이십 퍼센트? 에이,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포항시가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느낀 감동과 보람, 행복을 담은 임신 육아일기를 연중 상시 공모하고 있습니다. 육아 중인 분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일기와 사진 등의 형식으로 포항시 홈페이지 행복한 육아일기 게시판에 소중한 사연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리 아이의 성장과 변화에 얽힌 소소하고 행복한 이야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번 주 클릭포항 준비한 소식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